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. 댓글도 달아주시면 감사합니다. 아, 졸려. 엄마, 오늘 아침 뭐야? 아, 별로 먹고 싶은 생각 없는데. 야, 아직도 안 일어났어? 지금 시간이 몇 시인데. 아, 알았어. 잠깐만. 야, 재지. 하, 이거 진짜 방이 꼬라지가 이게. 야, 빨리 일어나. 너 학교 안 가냐? 아, 야, 때리기 전에 일어나라. 하나, 둘. 그래, 이렇게 일어나야지. 너 방학했냐? 뭔 벌써 방학이야. 어? 야, 나 때는 말이야. <laughs> 방학이어도 아침 대바람부터 일어나서 공부했어. 아이씨. 그래도 내가 너보단 잘했을 거야. 아니야? 나와서 밥이나 먹어. 좀, 어? 일찍 일찍 좀 일어나라. 좀. 빨리 밥 먹어. 물 줘. 아우, 야, 좀 흘리면서 먹지 마. 치우기 힘들잖아. 네가 치울래? 아유, 진짜. 야, 너 오늘 친구 데리고 오지 마라. 야, 너가 대학생 생활을 아니? 과제할 거 많아. 친구 데리고 오지 마. 아, 진짜. 뭐, 집 데리고 와서 뭐 하는데? 게임? 그냥 PC방 가. 돈 줄게. 아, 엄마. 아, 왜 때려? 나 말 완전 예쁘게 하고 있는데. 아, 알았어. 야, 너 그리고 요새 나갈 때 마스크 좀 쓰고 나가라. 얘가 요즘 세상 무서운 걸 몰라. 마스크 꼭 끼고 손세정제 있잖아. 네가 마스크가 없어. 손세정제가 없어. 다 챙겨서 나가. 알겠어? 아이씨, 오늘 나가라는 게 아니잖아. 그냥 평소에 나갈 때 그렇게 하고 나가라고. 어, 엄마 빨리 가. 내가 설거지할게. 응.
내가 얘 점심 왜 챙겨줘. 지가 알아서 챙겨 먹으라 해. 아, 좀. 머리 때리지 말라니까. 알았어, 빨리 나가. 네. 야, 그래서 네 친구 언제 오는데? 아휴, 그럼 내가 너 친구 점심까지 챙겨줘야 되니? 아이고, 아이고. 아주 상전 납쳤다, 납쳤어. 뭐 먹고 싶은데? 가서 재료나 사와, 그러면. 아, 만들어줄게. 재료 사와. 어. 카드? 아이씨, 진짜. 빨리 갔다 와. 야, 너 조용히 해. 너 빨리 나가. 빨리 나가. 아, 좀 빨리 나가라고. 여보세요? 응. 아, 나 방금 일어나서 밥 먹었지. 응, 동생이랑. 어디야? 아, 좀 나가라고, 씨. 응? 아, 아니야. 옆에 동생이 좀 뭘 좀 물어봐서. 응. 아, 진짜? 오늘 되게 일찍 나갔네? 어. 진짜, 씨. 조용히 해, 너. 응, 응. 우리 어디까지 얘기했지? 아, 맞다, 맞다. 아, 그럼 되게 피곤하겠다. 아, 오늘 내가 조금 이따가 다시 전화할게. 응? 너 미쳤냐? 너 미쳤어? 전화하는데 이게 진짜. 야, 목소리는 달라져야 될 거 아니니. 내가 너한테 하는 것처럼 똑같이 하면 그게, 아, 그게 가족이지. 남친이니? 생각이라는 걸 좀 해. 너는 머리 왜 달고 다녀? 안에 우동사리만 가득 찼어? 아우, 진짜. 아, 됐으니까 빨리 나가라 했지, 너. 지금까지 안 나가고 뭐 하고 있었어? 꾸물꾸물 대지 말랬지. 빨리 가서 사와. 내가 진짜 어떻게 저런 동생을 업어 키웠다, 진짜. 빨리 갔다 오기나 해. 과자 사 먹고. 아, 네가 먹고 싶은 과자 몇 개 사와. 그래.
왔어? 아, 너가 얘 친구야? 아, 안녕. 넌 얘랑 왜 친구하냐? 이 더러운 애랑. 앉아있어. 점심 해줄게. 자, 먹어. 그냥 좀 처먹어, 이씨. 야, 친구. 넌 얘랑 진짜 왜 친구하냐? 돼지에다가 방도 더러워. 성격도 개판이야. 근데 친구가 하고 싶냐? 아유, 그래. 응. 내 동생 잘 부탁한다. 먹고 넣어놔, 싱크대에. 너가 설거지 할래? 아우, 진짜. 웬 새끼. 너 놓으라고 설거지 할 테니까. 어. 너희 그리고 시끄럽게 떠들지 마라. 과제하는데. 방해돼. 알겠어? 그래. 에휴. 과제도 끝났고. 얘네들 뭐하고 있지? 너희 뭐하냐? 야, 일어나. 왜 여기서 자고 있어? 아이고, 아주 좋은 동생 납셨네. 여기서 자지 말고 방에 들어가. 여기 추워. 야, 배탈 나. 들어가서 배 이불 덮고 자. 친구도. 아이고, 귀여워가지고. 아휴, 그래도 동생이랍시고. 귀엽다, 귀여워 아주. 깨물어 주고 싶네. 너희들 뭐 먹을래? 뭐 시켜줄까? 피자? 치킨? 아니, 뭐 조용히 있었는데 그냥 시켜주고 싶어서. 뭐 싫음 말고 나도 사줄 생각 없어. 그러니까 사준다고 할 때 그때 받아먹는 거야. 알겠냐? 카드 둘 테니까 너희가 알아서 시켜 먹어. 누나 잠깐 나갔다 온다.
좀 늦을 수도 있거든? 늦으면, 밥들 알아서 챙겨 먹고 문단속 잘하고 있어. 알겠지? 그리고 뭐 어지럽히지 말고 피자 먹은 거 정리 잘하고 할 수 있지? 그래, 오늘 엄마도 늦게 오실 거야. 최대한 빨리 올 텐데 늦으면 그렇게 하고 있으라고. 아, 어지럽히지 말고. 알겠지? 뭐 먹고 싶은 거 있어? 아니면 뭐 필요한 거 있어? 빨리 말해. 나가야 돼. 필요한 거 생기면 연락해. 어, 친구도 잘 놀다 가고. 다음에 또 보자. 갔다 온다. 문단속 잘하고 있어. 오냐?